그냥 간지 이거 딱 한 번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게임이 잘 풀리더라고.
바니바니 투척! 당근 당근.
방금 채팅 이거 세미콜론 한 다음에 이렇게 이거 시침 채침, 아 잠깐만요. 머리 왔다.
조리탄 투척.
세이브각. 와, 세이브각 나왔죠? 바로 떴죠? 아, 근데 이거 세이브 너무 쉽게 해도 재미가 없는데. 아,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오케이. 구라스! 아, 구라스 한 번만, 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바니바니 투척!
쟤는 왜 이렇게 지들끼리 싸우지?
들켰나?
씨. 아, 좀. 격자 있다. 봤다.
들켰나?
뭐, 총 버렸는데, 진짜로? <laughs> 총 버렸는데?
Revenge shot. 미션 성공.
Revenge shot! 얘네 내부 분열 제대로 일어난 것 같은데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럼 나도 똑같이 놀아줘야지.
와우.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럴 수 있지. 진짜 핵이라고? 근데 핵 같진 않은데? <laughs> 채팅 차단당했어.
허니탄 짜잔!
<laughs> 개웃기네.
A로 go go go! 빨리 움직이자고요.
아, 근데 잠깐, 우리 이거 지는 거 맞아, 근데?
섬광탄 투척. 눈 조심해.
방금 홀에 있지 않았나? 잘못 봤나? 잘못 봤네. 사운드 여기다. 사운드 들렸는데? 뒤질라고. 아, 구라치는 거 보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그러니까 아니, 이게 지들끼리 지금 갑자기 내전 터졌어. 아, 우리 팀은 아무것도 안 했거든? 진짜? 지들끼리 싸우는 거야, 지금.
네, 게임 즐겁게 할게요. 비비팅 안 하고. 어차피 뭐, 저 다 그냥 그거니까. 아, 와, 아. 귀여운데? 폭 안 바꿨어. 아. 와, 폭 안 바꿨어. 아, 잡는 건데, 이거. 아.
흑룡.
아쉬운 건 아쉬운 거지.
바니바니 투척. 당근 당근.
폭탄 받아라!
들켰나?
얘는 내 성만 까고 왜 안 지르냐, 근데? 이게 크랙인가? 와. 아, 저거 못 잡은 것도 개오바다.
간다.
가버렸?
조유리의 폭탄쇼.
와, 잘 쏘는데? 사고인데, 이거? 와, 아, 의처 잘 쏜다. 아, 쟤 잘 쏘네. 아, 쟤 잘 쏜다. 아, 쟤가 잘 쏴. 쟤 골드 아닌데, 내가 봤을 때. 실력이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잘 쏘네. 아. 패야? 아, 나 미차면 풀라고 했는데 패부터 막아버리네.
Like Miley. Start twerking like Miley.